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소비재 화장품을 팔고 있는데 그런 비즈니스를 했을 때 제가 느꼈던 그런 경험담들, 그런 걸 중심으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맨 처음에 그 중동 비즈니스를 시작했을 때 저희 회사는 실은 중동에 대해서는 일절 관심이 없었습니다. 어, 아시겠지만 화장품은 그때 당시에 이천십 년도 이후에 중국 시장에서 굉장히 큰 집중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죠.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회사에다가 중동 비즈니스를 한다고 말씀드렸을 때 어, 굉장한 반대를 하셨어요. 무슨 소리냐, 지금 모든 화장품 브랜드 다 중국 가 있는데 어디 중동? 거긴 어디야? 낙타 타고 다니려고? 대부분 다 반응이 그랬습니다. 근데 저는 중동 가서 낙타는 최근에 한번 봤어요. 그것도 관광지에서 보고, 그 중동 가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막을 마음 먹지 않으면 거의 보실 일 없고요. 비행기에 위에서 이제 내려다보는 그 정도밖에 못 보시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어, 생각하는 중동과 어, 우리가 맞닥뜨리게 되는 중동의 모습은 굉장히 다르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어, 맨 처음에 제가 이제 중동 비즈니스를 처음 시작했을 때 중동을 가니까 어, 아모레퍼시픽이라는 회사의 존재도 모르고요. 그러니까 대부분 전 세계 사람들이 아까 앞에 현 부장님이 근무하고 계신 삼성은 다 알잖아요. 근데 이제 아모레퍼시픽에서 왔다라고 그랬을 때 거기가 뭐 하는 데야? 라고 대부분 다 물었습니다. 어, 화장품, 한국의 화장품 회사고 어, 한국에서는 그래도 꽤 큰 편이긴 한데, 그래서 약간 그렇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처음부터 진짜 어, 비즈니스를 만들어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밑바닥 비즈니스부터 해서 시작을 했어서 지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서 어, 그룹 내에서 어, 중동 지역에서는 그래도 가장 잘 하고 있지 않나라고 제 스스로 좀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앞에 현 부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지금 만나신 여러분들이 이 중동에 대한 어떻게 보면 획일적인 그런 이미지는 안 가지셨으면 하는 게 솔직히 제 작은 바람 중에 하나예요. 중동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왠지 가면 사막이 있을 것 같고 뭐 낙타도 있을 것 같고, 아, 좀 위험하지 않나? 테러도 있을 것 같고, 아, 거기 사람 좀 무섭지 않나? 저희 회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처음 어, 중동으로 출장 간다 그랬을 때 어, 거기 어떻게 가려고? 괜찮아? 뭐 잡혀가면 어떡하려고 그래? 대부분 반응이 그랬어요. 근데 전혀 그런 건 없습니다. 중동 가시면요, 그냥 비슷해요. 한국하고. 사람 사는 곳이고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중동에 대해서 위험하지 않을까요? 뭐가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전혀 가지실 필요 없으니까 제가 좀 개괄적인 것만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이 아랍하고 중동하고 이슬람이라는 거를 되게 같은 획일화된 이미지로 보잖아요. 근데 요 아랍의 권역과 중동이라고 하는 데와 그리고 이슬람은 굉장히 다른 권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까 현 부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이 중동 지역, 저는 이제 한 스물다섯 개 국가라고 보는데 이 스물다섯 개 구역에서 이슬람을 믿지 않는 어, 국가도 있고, 어, 그리고 중동 지역에서 아랍이 아닌 국가도 있죠. 일례로 중동 지역에서 아랍이 아닌 국가가 우리가 최근에 많이 나오는 이스라엘, 그리고 어, 그다음에 이란, 이런 국가는 이제 아랍이라고 보기는 좀 힘든 국가들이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하나의 획일화된 이미지로 보시지 마시고 여기를 되게 흥미로운 시장으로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 보시면 두 사람은 같은 민족이고 한 명은 다른 민족이거든요. 어디가 되게 같다고 생각을 하세요? 이걸 저희 회사 직원들한테 물어보면 대부분 다 요분하고 요분이 같은 민족일 것 같고 여기 계신 요분은 확연히 다른 모습이니까 다른 민족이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실질적으로는 요 둘이 같은 민족이고요. 여기는 다른 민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민족이라고 볼 때 우리는 같은 민족이죠. 왜 그렇죠? 우린 민족을 할 때 기준을 보통 이제 혈맹이라고 그럴 정도로 이제 피로 보죠. 같이 비슷하게 생겼고 한국인이고 이렇게 보는데 아랍 민족이라 얘기할 때는 아랍은 아랍어를 쓰고 이슬람을 믿으면 같은 민족인 겁니다. 여기 분은 어, 남수단 분이시고 여기 분들은 우리 흔히 얘기하는 이제 아랍에미리트 분이신데 같은 민족, 아랍 민족인 거죠. 여기 있는 이분은 이란, 이란 분이시기 때문에 이분은 아랍 민족은 아닌 겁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을 조금 바꾸면 더 재밌는 시장이 보이는 것이죠. 어, 저희가, 제가 지금 뭐 법도 그렇고 뭐 제도도 그렇고 그렇지만 지금 중동 지역에서 비즈니스 하면서 솔직히 가장 어려운 거는 그분들이 생각하는 시간관념하고 제가 생각하는 시장, 시간관념이 굉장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미팅을 가면 어, 대부분 다 정시에 있고 뭐 한 오 분, 십 분 정도는 뭐 그럴 수 있지만 어, 중동에 출장을 가면 어, 하루의 절반은 기다리는 데 씁니다. 미팅을 가도 한 두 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하는 경우도 되게 다반사이기도 하고 모르겠습니다. 이제 큰 기업에서 와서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 그런 어려움들이 좀 있긴 합니다.
어, 요게 이제 보통 최대 이제 중동 시장을 크게 보면 어디로 봐야 될까라고 했을 때 이제 중동 어, 시장을 저는 이제 요 지역을 이제 중동 시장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어, 보고 있습니다. 이 사람마다 좀 다르고 어떻게 보면 학자들마다 달라서 뭐 이견이 좀 있기는 하지만 저는 여기를 이제 큰 시장, 중동 전체로 보고 있는데, 아, 참, 참고로 제가 시작 전에 좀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저는 중동 지역에서 살아봤던 적도 없고요. 그리고 아랍어나 아니면 학술적으로 뭔가를 공부했던 적도 없습니다. 저는 어떻게 보면 그냥 이 중동 지역을 굉장히 좋아하고 이슬람 문화나 이런 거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관심이 되게 많은 그냥 한 명의 오타쿠에 불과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약간 오타쿠가 하는 실전 비즈니스 경험 이런 것들을 좀 전달해 드리려고 온 거라서 어, 객관적인 근거와 어, 그런 자료는 일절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어, 어디에서 비즈니스를 시작할지를 많이 고민들을 많이 하세요. 이 지역에서. 보통은 이제 중동 지역에서 시작을 할 때 많이들 보시는 시장이 아까 현 부장님이 말씀하셨던 사우디, 이집트 굉장히 큰 시장이긴 하죠. 그리고 튀르키예도 굉장히 큰 시장이기도 하고, 근데 어느 시장부터 공략할지를 많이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우디 시장이 크기는 하고 사람이 많기는 하지만 어, 굉장히 만만한 시장이 아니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소비재 입장에서는 사우디가 제가 봤을 때 지금 가장 어, 힘든 시장 중에 하나인데, 어, 법규가 한 달마다 바뀌어요. 기준이. 이게 상당히 이거 애를 많이 먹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접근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뭐 사우디 많이 가는데, 어, 일례로 저는 비즈니스를 쿠웨이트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쿠웨이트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 국가마다 또 장단점들이 있습니다. 쿠웨이트의 장단점이 있고 이 까타르에도 장단점이 있고 유에이이의 장점이 있는데, 어, 많이들 고민을 하시는, 제가 이제 많은 분들을 어쩌다 보니 많이 도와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어떤 분은 어, 그 아이스박스 하는 것도 제가 도와드렸던 적도 있고, 코로나 때 코로나 진단 시트 하시는 분도 많이 도와드려가지고 그분은 굉장히 큰 사업을 일구셨죠. 그 부분으로. 그다음에 어떤 중국 분은 어, 여기다가 칼 파는 거를 좀 도와달라 그래서 칼 파는 걸 좀 도와달라고 드렸고, 실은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드리는 거는 이런 얄팍한 이런 어떻게 경험담이나 지식보다도 나중에 뭐 상담이나 아니면 또 어떤 개인적인 뭐 연락을 주고 받으면서 어떻게 보면 이 시장에 대한 판로 개척 이런 부분을 좀 도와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제 나름대로 작은 기대감이 있거든요. 약간 저는 여러 가지를 좀 경험해보는 걸 되게 좋아해서 여러분들의 이야기도 좀 듣고 싶고, 또 회사에서 이야기를 하면 다 그 밥에 그 콩나물이라고 다 생각하는 게 비슷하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밖에서 다른 분들을 또 이렇게 만나다 보면 또 새로운 또 영감도 얻고 많은 지식도 얻고 해가지고 오늘 이 자리가 또 되게 저 개인적으로도 되게 의미가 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다시 돌아와서 어, 시장을 어느 쪽으로 시작을 어, 많이 시작을 할까 많은 고민을 하시는데, 많은 분들이 고민을 이제 하시, 많이 고려하시는 게 사우디 많이 생각하시죠. 시장이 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접근성 측면에서 유에이이를 많이 이제 생각을 하십니다. 어, 근데 유에이이도 생각보다 되게 어, 시체 말로 좀 빡센 시장이고요. 사우디도 굉장히 빡센 시장입니다. 어, 사우디는 여러 가지 제도면도 그렇고 사우디라 사-, 현지 파트너가 없으면 정말 힘든 시장이라고 봐요. 유에이이는 특징이 굉장히 개방, 이건 제 개인적인 주관적인 굉장히 개방적인 것 같은 느낌이에요. 두바이라는 곳이 있어서, 어, 흔히 술도 있을, 있고 그러니까 뭔가 좀 개방적인 것 같고, 또 우리가 이제 보통 중동 지역에 많이 갈 때, 어, 아랍에미레이트 항공을 타고 많이 가죠. 대한항공이나 아미레이트 항공 이런 거 타고 가는데 많이 이제 가시는 게 두바이가 이제 직항이 있다 보니까 두바이로 이제 많이 가시게 되죠. 근데 두바이 가서 두바이 가신 분들 중에서 어, 아랍에미레이트 현지인을 만나게 되는 경우는 딱 두 번 보시게 될 거예요. 들어갈 때 출입국 관리소 직원이 도장 찍어주는 사람이, 그분은 에미라티가 맞습니다. 그리고 나갈 때 도장 찍어주는 사람. 그 말고는 다 외국인이에요. 가시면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그 중동 사람들이 입고 다니는 그 요 지역에서 이제 콘두라라고 부르는 요 복-, 의복이 있습니다. 하얀색 그 의복. 그분들도 어 저분들 아랍 사람 아니야? 어, 다 외국인이에요. 어, 사우디 분들도 그렇고 쿠웨이트 분들도 그렇고 다 어디로 놀러 가냐면 두바이로 많이 놀러 옵니다. 그분들도. 근데 실질적으로 에미라티를 만나려 그러면 두바이가 아닌 다른, 다른 그 인근 지역으로 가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유에이이 시장은 중동 비즈니스라고 보기에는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좀 어폐가 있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어떤, 어, 고객들을 타겟으로 할 건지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만약에 두바이에서 비즈니스를 시작하시려 그러면 제 같은 경우에는 두바이는 중동 비즈니스가 아닌 약간 유럽 비즈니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거기에서 내가 만나게 될 고객들은 대부분 다 외국인일 확률이 높으니까. 근데 두바이를 좀 벗어나서 경유를 하게 돼서 쿠웨이트를 들어가니까 여기는 대부분이 다 쿠웨이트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진짜 아랍인들이 대부분이고, 분위기가 되게 다른 게 두바이를 가시게 되면 아무도 안 쳐다보세요. 왜냐하면 거긴 정말 We are the world 진짜 그런 도시거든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다 있고, 딱 제가 내리자마자 첫 인상이 야, 이런 게 글로벌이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시장이었는데, 쿠웨이트는 들어가니까 제가 어떤 몰을 들어가면 다 저만 쳐다봅니다.
쟤는 누구지? 왜냐하면 제가 봤을 때 저희가 이제 코로나 때 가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어, 동양인은 거의 제가 유일했어요. 그 정도로 분위기가 굉장히 사뭇 다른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요 넓은 어떻게 보면 중동 시장에서 어느 곳부터 비즈니스를 시작할지를 고민해 보시는 게 되게 좋다, 좋겠다라고 좀 어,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제가 그냥 제 경험담을 좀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건데, 저는 이제 아모레퍼시픽 내에서 지금 헤어 브랜드를 맡고 있는, 어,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윤채랑 아모스 프로페셔널이라는 헤어 브랜드를 맡고 있는데, 어, 또 저는 이제 소비재다 보니까 실질적인 거기에 있는 고객들을 많이 생각을 했어요. 맨 처음에 이제 들어가서 어, 아무도 모르는 브랜드의 헤어 제품을 어떻게 팔까라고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어, 맨 처음에 저는 이제 이 중동 시장을 공략을 했을 때 이제 어떻게 전략을 잡았냐면, 입점은 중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아까도 현 부장님께서 많은 retailer들을 말씀해 주셨지만 들어가시는 거는 계약 잘 하셔가지고 들어가시게 되면 되는데, 그거보다는 입점을 하고 난 다음에 현지 소비자들이 팔, 살 수 있게끔 해야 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럼 저는 이제 그때 당시에는 좋아, 아무도 모르는 브랜드의 헤어 제품인데 헤어 제품이 과연 팔릴까? 화장품 중에서도 고민을 많이 했는데, 실적으로 중동을 가보니까 여러분들 그 여성분들이 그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히잡이나 부르카나 이런 옷 안에 굉장히 화려합니다. 진짜 그 감춰진 안은 굉장히 화려하고 헤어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화장도 굉장히 심해요. 어, 혹시 그 중동 지역에서 이건 그냥 제 하나의 조, 뭐 어드바이스? 향수 비즈니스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안 계시죠? 제가 봤을 때는 중동 지역에서 향수는 정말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 향에 관한 한은 여기가 거의 일 등이라고 전 봅니다. 전 세계에서 모든 향수 브랜드 다 들어와 있고 어딜 가서도 향수 제품은 정말 많이 참 뭐 찾을 수 있는 그런 시장이라고 해서 되게 어려운 시장인데, 근데 저는 이제 그때 당시에 어떻게 전략을 잡았냐면 이 평범한 헤어 제품을 이 사람들한테 어떻게 접근시킬까라고 했을 때 좀 niche한 시장을 건드리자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어떤 거에 주목했냐면, 어, 아까 앞선 시간에도 나왔지만 굉장히 출산율이 높은 지역이긴 합니다. 예전에는 평균 육 점 몇 이렇게 넘을 정도였는데 지금은 또 많이 낮아지긴 했어요. 많이 낮아졌다고 하더라도 평균 한 삼 점 몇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헤어 제품들을 어, 이 출산 후 케어로 접근을 했어요. 굉장히 출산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아이들한테 쓰는 그런 경제 규모도 굉장히 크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이 안전성, 안정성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부각이 되고 이 뭐다 산모들에 대한 그런 경제 규모도 굉장히 크다고 저는 봤어요. 그래서 이 출산 후 케어에 대한 저는 집중을 했었고 그때 당시에 모든 마케팅 여력을 이제 출산 어떻게 보면 헤어 케어 쪽으로 해서 굉장히 niche하게 잡아서 접근했는데 그게 좀 약간 주요했던 케이스거든요. 그러니까 산모들이 이 출산 후 케어라는 거에 만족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안전성이라는 게 보증이 됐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내가 출산을 하고 또는 임신했을 때 썼던 제품인데 어, 되게 만족도가 높다 하고 알려지면 이걸 대부분 이제 되게 안전한 제품이라고 인식을 하게 되고 이제 바이럴을 타게 됩니다. 요 지역이 전 되게 흥미로운 게 어, 한 번 입소문이 나면 입소문이 나면 굉장히 빨리 퍼지는 시, 시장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입소문이 어, 아무리 유명한 외국 배우를 갖다 놔서 쓴다고 하더라도 그 입소문은 잘 안 퍼지더라고요. 그게 아니고 아랍인들이 그들이 그들의 입으로 만, 말하는 그런 입소문이 되게 주요하는 그런 시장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입소문 같은 거를 이용해 주시면 되게 좋은데, 그러니까 저는 그때 당시에 이때 어느, 어, 이쪽 시장에서 인플루언서 초창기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인플루언서들을 많이 활용을 했었어요. 지금은 되게 인플루언서 시장이 되게 커졌지만 그때 당시엔 인플루언서라는 개념조차도 없었던 시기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출산 후 케어에 대한 부분을 어, 어떻게 보면 저, 뭐 집중하다 보니까 자리가 잡게 된 케이스라고 됩니다. 어, 저는 그때 당시에 이제 어, 파트너로 쿠웨이트에 있는, 지금은 좀 그래도 많이 커졌었는데 온라인 전문 기업인 이제 뷰티 생활용품 채널이에요. 예, 부티카라는 쿠웨이트 이제 채널과 비즈니스를 시작을 했고, 어, 거기는 이제 화장품하고 이제 예를 들면 우리 생활용품 이런 것도 좀 팔기도 하고 그런 채널입니다. 그곳에서 어, 한국 지금 화장품에서는 어, 이게 보면 보통 화장품은 대부분 이제 메이크업이나 스킨케어가 주를 이루는데 어, 헤어케어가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top, 아이고 죄송합니다. Top인데 이게 일, 이, 삼 등이 다 이게 저희 브랜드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로 굉장히 자리를 잘 잡은 케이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왜 그때 당시에는 요 부티카랑 했냐면 인플루언서를 굉장히 잘 활용하는 채널이기도 하고 화장품 업계 쪽에서는 요 채널이 굉장히 좋은 어, 채널이라고 저는 하나 추천을 좀 드리려고 해요. 어, 여기가 이제 보시면 어, 부티카 채널인데 이게 보통 여러분들이 그 인터넷 이렇게 경, 어, 접속해가지고 부티카 치면 접속이 안 돼요. 뭐 브이피엔 통해가지고 위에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아무튼 요 부티카 채널인데 여기서 보면 이제 요 인플루언서들이 이제 선택한 뭐 브랜드다라 해가지고 이렇게 홍보를 해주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주요하는 시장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되게 제가 그 이십일 년부터 자료를 준비를 했는데 그 미비했던 게 지금은 또 굉장히 많이 매출 성장을 이루고 있어서 어, 이 시장은 앞으로도 좀 저는 포텐셜이 되게 크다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그 쿠웨이트에 있는 어, 코리아타운이라는 되게 컨셉이 명확한 채널이에요. 한국산 화장품 그리고 생활용품을 파는 어, 채널인데 어, 굉장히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국산 브랜드에 대한 어떻게 보면 신뢰도랑 이미지는 굉장히 좋기는 합니다. 그래서 시장 기회가 분명히 저는 있다라고 보시, 보고 있고요. 이건 저희 직원들이 일하는 모습 그냥 좀 이렇게 좀 찍어 놓은 건데 어, 여기 있는 요 분이 어, 부티카 씨이오예요. 씨이오인데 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어, 굉장한 노안입니다. 저분이 저 때 나이가 스물여섯 살이에요. <laughs> 저랑 같이 다니면 제 삼촌뻘 돼 보이는데 제 조카뻘입니다. 되게 재밌는 친구고 어, 실은 이런 얘기도 되게 재밌기는 하지만 뭔가 실질적으로 그분들을 만났을 때 어떤 이야기를 하고 또 뭐 어떻게 어떻게 보면 그런 니치한 부분들이 더 도움이 될 수가 있거든요. 어, 일례로 어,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어, 중동 지역에 가서 중동 분하고 식사를 하시게 될 경우 절대 처음에 많이 드시지 마세요. 제가 최근에 이제 제 상사를 모시고 어, 부티카 분들하고 식사를 하러 갔는데 저희 이제 보통 식사를 하면 저희는 이제 대접을 받으니까 대부분 다 깨끗이 비우잖아요. 깜짝 놀랍니다. 배고픈 줄 알고. 식사를 보통 한 두 시간 반 정도 하는데 전체 요리에서 보통 한국 분들은 많이 배고픔을 해소를 하세요. 근데 그 뒤에 엄청나게 많은 메뉴들이 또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그리고 어, 가시게 되면 아마 되게 한식이 그리우실 거예요. 음식이 다 개동소이합니다. 되게 맛있긴 한데 그래서 뭐 그런 부분, 그런 부분이 아마 되게 애로사항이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그런 얘기도 좀 재밌게 해드리고 싶었고 어, 이런 거보다는 뭐 진짜 궁금하신 분들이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어, 제 이야기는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혹시 직접 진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나중에 면담 시간 통해서 뭐 저한테 물어보셔도 되고 혹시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한두 가지 질문만 좀 받아볼까요? 어, 예.
그 그렇습니다. 그 관련해서 이커머스 관련된.